안동은
상품권을 얼마나 많이 푼 거야? 이렇게 좋아하실 수가 있나?
가성비가 좋으신 분들이에요. <laughs> 안동은 층간소음 빡세겠다.
아, 너무 좋네. 텐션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콘서트 온 것 같아요, 그죠?
네.
심지어 옆에 스탠딩까지 있어가지고 옆에 기자님도 와주시고.
와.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아니, 한 시간 동안 그러면 서서 상품 설명을 들으신 거예요?
아, 서 있는 분들은 지금 오셨어요.
진짜. 진짜.
네. 아무도 아니라고 안 하네.
<laughs> 그래요. 서서라도 공연 재밌게 보시면 되죠, 뭐.
<laughs> 방금 너무 가식적이었어.
아, 그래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제가 올라온 이유는 이렇게 리액션 좋고 또 웃음기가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것도 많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포스트잇을 애걸복걸해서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그래요. 네. 저에게 궁금한 점이 있을까요? 아유.
오늘 그리고 저는 이영현님이 노래는 잘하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었는데 패션 센스가 너무 착장이 너무 이뻐요.
한번 돌아볼까요?
딱 착장을 보니까 가을이 왔구나 라고 느끼고 제가 포스트잇을 좀 빨간색으로 준비했는데 센스 있었던 게 오늘 구두가 또 뻐있도록
가을이에요. 맞아요. 네. 이게 뭐 제 작품이겠습니까? 저기 빨간 옷 입으신 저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 작품이에요.
외면을 또 소화시키는 것도 능력이니까 너무나 잘 입고 오셨고요.
아, 네.
본격적으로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는 요즘 노래 잘하세요보다 더 듣고 싶은 말이 있는지 여쭤보십니다. 노래 잘하는 거 말고 칭찬 듣고 싶은 거.
그치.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좀 물이 올랐나 봐, 외모에. 막 이런 얘기들을 종종 듣거든요, 제가. 진짜 자신감이야. 이게 여러분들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너무 환대해 주시니까 벌써 노래 이제 조금밖에 안 했는데 벌써 지금 텐션이 한 10곡 부른 것처럼 됐어, 지금.
아니, 이게 오늘 텐션 너무 좋고 실제로 또 이쁘시니까 이쁘다고 하는 거죠, 그죠?
솔직히 노래 잘해요? 이런 얘기는 너무 많이 들었어요.
식상?
예, 그러니까 빈말이라도 너무 그냥 자동 반사적으로 감사해요 라는 말이 나오는데, 네, 저는 이제 태생이 못난이었다 보니까 아시잖아요.
에이.
죽을 힘을 다해서 30kg 이상을 빼가지고. <laughs> 그래서 예뻐졌다는 얘기 들으면 나의 그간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응? 물 올랐다!
물 올랐다. 그 신기한 게 이쁘다 잘생겼다는 말은 사람들이 아무리 많아도 잘 들린다.
그러니까.
그죠.
맞아요. 막 환청이 들릴 정도로.
맞아. 나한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한테 하는 것 같고.
예.
자, 그러면은 이영현님은 노래 잘하는 것도 좋지만 또 이쁘다고 아무래도 여성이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고 또 오늘 안동에 왔잖아요.
그죠 뭐.
두 번째 질문이 안동에 온 기분이 어때요?
네. 저 여기 내려오면서 와, 가을이다를 제가 느낀 게 단풍이 단풍이 너무 예뻤어요.
네. 낙엽. 맞아요. 저 내려오는데 고속도로에서 양옆으로 엄청 이뻤죠.
네, 네. 치악산하고 이렇게 싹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네.
이거.